안녕하세요. 국내 관광명소를 소개하는 꽃따라 바람따라입니다. 이제 진짜 봄이 찾아온 듯한데요. 기나긴 겨울이 지나고 전국 곳곳에서 파릇파릇한 기운이 물씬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외 액티비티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가평과 홍천 당일치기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가평 브릿지 짚라인입니다. 가평 브릿지 짚라인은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짚라인인데요. 무려 전체 코스 총 여덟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짚라인의 총 길이가 이천사백십팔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가평 브릿지 짚라인은 이 여덟 개의 전체 코스를 체험할 수 있는 전체 코스권과 조금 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라이트 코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가격대가 조금 높긴 하지만 거의 일 분 만에 끝나버리는 남이섬 짚라인이 삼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것에 비하면 저렴한 가격입니다. 또한 최장 길이를 자랑하는 짚라인 코스인 만큼 거리당으로 금액을 계산하면 오히려 가성비 있게 체험할 수 있으니 특별한 액티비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경험해야 하는 필수 코스입니다. 그럼 가평 브릿지 짚라인으로 떠나볼까요? 가평 브릿지 짚라인은 삼십 분 주기로 최대 인원 열 명으로만 진행되기 때문에 성수기에는 사전 예약이 필수인데요. 예약이 확정되면 삼십 분 전에 도착해야 합니다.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가 편리하고 바로 옆에 카페도 마련되어 있어 일찍 도착하셔도 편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또한 가평 브릿지 짚라인은 도착 전에 키와 몸무게 그리고 건강상 특이사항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동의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이 동의서는 예약 후 카톡으로 담당자님께서 직접 전해주십니다. 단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하거나 구십구 킬로그램 이상이신 분들은 탑승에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후 짚라인 인포센터에 도착하면 안전장비와 안전모를 착용한 후 간단한 안전교육을 받는데요. 짚라인을 탈 때마다 가이드분들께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상황이니 집중하여 들으셔야 합니다. 교육이 끝나면 바로 차를 타고 산 위로 올라가 제일 코스부터 제팔 코스까지 차례로 체험합니다. 첫 번째로 경험한 제일 코스는 베이직 코스인데요. 이백십 미터의 거리로 어떻게 짚라인을 타는지에 대한 감을 익힐 수 있는 구간입니다. 비교적 빠르지 않은 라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첫 순서여서 그런지 무척이나 긴장되었답니다. 하지만 가이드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시고 용기도 많이 북돋아 주시기 때문에 다들 용감하게 도전하는 분위기였답니다. 참고로 브릿지 짚라인은 두 명의 가이드님과 함께 하는데요. 한 분은 가장 앞에서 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 가장 마지막에 따라오시기 때문에 짚라인을 건너기 전과 후 모두 가이드님과 함께 있어 더욱 안심이 되었답니다.
마지막 가이드님까지 건너오시면 제이 코스인 포레스트 코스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포레스트 코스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울창한 나무 숲을 바라보며 짚라인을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어느 쪽으로 바라봐야 풍경이 더 멋진지도 설명해주기 때문에 가이드님의 설명에 따라 방향을 정하여 뛰어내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포레스트 코스는 백이십오 미터로 짧은 거리지만 약간의 경사가 있어 베이직 코스보다 속도가 빠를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베이직 코스와 포레스트 코스는 짚라인에 대한 감을 익히는 맛보기 혹은 교육 시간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제삼 코스인 판타스틱 서스펜션 코스는 짚라인이 아닌 백이십 미터의 흔들다리를 건너는 코스입니다. 모두가 일렬로 나란히 아주 높은 곳에 있는 흔들다리를 건너는 것인데요. 생각보다 다리가 많이 흔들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짚라인과 마찬가지로 안전장치를 걸고 출발합니다. 모든 안전장치는 가이드님께서 꼼꼼히 걸고 해체해 주시니 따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흔들다리의 경관이 무척이나 아름답기 때문에 흔들다리를 건너기 전 가이드님께서 직접 한 명씩 사진도 찍어주신답니다. 다음 제사 코스는 에어스윙 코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짚라인 체험이 시작되는 코스로 앞선 코스에 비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곳에선 한 손을 놓고 팔을 벌린 채로 타는 것을 추천해 주셨답니다. 이렇게 팔을 벌리고 다리를 뻗으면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아 짚라인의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스릴은 줄지만 좀 더 오랫동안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후 제오 코스는 슈퍼밸리 원 코스입니다. 총 길이 삼백칠십팔 미터로 작은 계곡과 산이 질주하는 코스인데요. 아래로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 시선이 계속 아래로 향하게 되는 코스입니다. 하지만 전 구간 중 속도가 가장 빠른 코스이기 때문에 두 발을 활짝 벌리고 타는 자세를 추천하는데요. 하지만 팔을 벌리고 타도 도착할 때 약간의 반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짚라인을 타면서 핸드폰을 손에 쥐고 촬영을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후 제육 코스는 삼백육십 미터의 슈퍼밸리 투 코스입니다. 다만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어 약간의 오르막 후에 다시 높은 전망대를 올라야 하는데요. 오래 걸리진 않았지만 생각보다 힘들었답니다. 제육 코스는 느긋하게 소나무를 감상할 수 있는 코스로 겨울에도 식물의 생동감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코스입니다. 하지만 길이가 긴 만큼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그래서 출발 전 계단에 매달려 있으면 빨리 갈 수 있도록 가이드님께서 몸을 밀어주십니다. 또한 앞선 코스와는 반대로 최대한 몸을 웅크리고 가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으신 분들은 끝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멈출 수도 있습니다. 만약 중간에 멈춘다면 반대편에서 기다리고 있던 가이드님이 끌어당겨 주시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답니다. 다음 제칠 코스는 그랜드 크로스 일 코스로 계곡을 지나 산과 산을 넘는 코스입니다.
지난 코스와 마찬가지로 속도가 빠르지 않아 몸을 웅크리고 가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서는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기 위해 데크에서 도움닫기로 달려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코스인 제팔 코스입니다. 출발지였던 인포센터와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제팔 코스는 최장 코스를 자랑하는데요. 때문에 숲view와 계곡view뿐 아니라 카페와 수련의 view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속도가 빠른 코스는 아니지만 밑으로 보이는 풍경이 다채로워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 코스입니다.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코스를 모두 체험해 보았는데요. 가평 브릿지 짚라인 코스는 국내 코스 중 최장 코스를 자랑하며 칼봉산의 풍경을 제대로 관람할 수 있는 자연 명소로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니 액티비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계절 모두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 회 이상 방문 시에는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줄 만큼 할인율도 커지니 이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이동할 장소는 강원도 홍천입니다. 가평 브릿지 짚라인에서 약 한 시간 반을 달려 강원도 홍천 알파카월드에 도착했는데요. 브릿지 짚라인과 마찬가지로 깊은 숲속 언덕에 위치하여 공기도 맑고 경치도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청정자원 강원도 홍천의 푸른 숲속에서 보다 가까이서 동물 친구들을 만나 교감할 수 있는 알파카월드. 남미 안데스 산악지형을 재현한 안데스 생태방목장에서는 오십여 마리의 귀여운 알파카들이 방목되어 있는데요. 안데스 고산에서 사는 알파카들이 지구 반대편 한국으로 날아와 바뀐 자연환경에 적응하지 못할까봐 걱정되는 마음도 있었지만 모두 방목되어 있고 최대한 안데스와 비슷하게 환경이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들어서자마자 바로 마주할 수 있는 알파카 놀이터에서는 알파카들에게 직접 먹이도 주고 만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알파카는 윗니가 없어 물지 못합니다. 하지만 긴장 상태에서는 앞발을 들어 공격하기도 하니 알파카의 신경을 건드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알파카는 한때 남미 국외 인설자였던 저에게는 익숙한 동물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페루를 비롯한 안데스 국가에서 알파카는 사람과 더불어 사는 사람 친화적인 동물입니다. 때문에 남미 대표 관광지인 마추픽추를 비롯하여 쿠스코 시내 등 다양한 곳에서 쉬 알파카를 접할 수 있는데요. 이런 귀여운 동물들을 우리나라에서 만날 수 있게 되어 무척이나 반가웠답니다. 또한 알파카월드에서는 알파카뿐 아니라 기니피그, 뚫칸, 코아티 등의 남미 동물들과 독수리, 공작, 토끼, 사슴, 말, 염소, 양, 오리, 사막여우 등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알파카월드를 주말에 방문하면 시간대별로 천쟁호색 콩이, 코아티의 대모험, 독수리와 밥먹자 등 다양한 동물 공연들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알파카월드는 실제 홍천의 산악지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구에서부터 계속 오르막길로 올라 이동하다가 다시 내려와야 하는 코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무려 십일만 평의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숲속 동물나라 테마파크이기 때문에 다 둘러보시는 데는 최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 소요되니 여유롭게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테마파크 내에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휴식 공간인 소풍 레스토랑과 더숲 카페도 함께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높은 곳에 위치한 만큼 테마파크의 모든 전망을 내려다볼 수 있는 view와 함께 탁 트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특히 더숲 카페는 카페 내부에 브라질과 같은 열대기후에 사는 뚫간도 있고 창밖으로는 양 목장도 마련되어 있어 동물과 함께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테마파크 곳곳에 대형 알파카 조형물들이 마련되어 있어 이를 구경하고 사진 찍는 것도 알파카 월드의 큰 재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날씨가 풀리면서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서울 근교에서 당일치기로 특별한 여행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가평 브릿지 짚라인에서는 짜릿한 스릴을 즐기고 홍천 알파카 월드에서는 귀여운 동물들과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